우리 레아 오늘 하루 종일 한 끼도 제대로 못 먹, 아니 아침만 제대로 먹었다, 그치? 아이 추워라. 빨리 라멘집에 줄이 없어졌으면 좋겠다. 아이 추워. <laughs> 배고파. 여기 문이 열리면 딱 주는 거야. 계란 먹어. 잘 까네? 이렇게 칸막이를 혼자 먹는데 엄마 처음 와봤어. BK가 옆에 없어서 혼자 엄마 cheers 레아랑 레아 물이랑 cheers 할까? Cheers! <laughs> 오, 엄청 맛있어. 나마비루. 생맥주를 일본어로 나마비루라고 할걸? 뜨거워? 일본에 와서 처음 먹는 돈코츠라멘. 맛이 어때? 맛있어? 응. 맛있게 먹어. 제니야 맛있어?
다 먹었어?
아니, 구경하러 왔어.
여기 엄청 유명한.
소감이 어떤가요? <laughs>
맛있어요. 맛있는 이치란 라멘.
다 찍었으면 어떡해?